너 숨도 못 쉬게 해줄게.
<laughs> 뭐야 저거 돌거북.
오케이?
<laughs> 삐용 삐용.
아. 한 대 맞췄죠.
아파요.
현욱이 숨 못 쉬죠. 바닥에 뭐 숨 그냥 헐떡이죠 이제.
더블 큐! 야 저거. 아, 오지 마세요. 어, 딜교 싸비드.
오!
어.
못 먹었어 대포.
괜찮죠? 승재 정도는 대포 안 먹어도 이기죠. 아!
맞췄죠.
제드는 원래 씨에스 안 먹는 챔이라.
집 가야죠 슬슬.
집 안 가지 형은 그냥.
집 가는 거 없죠.
더블유 큐!
오.
아프죠 승재. 제드 존나 세죠.
안 아프겠냐?
This is 현욱 제드죠.
네.
형 더블유 큐 보여줘? 그냥 더블유 큐! Q 안 나갔어. 마나 없어. 기력. 이러면 때렸죠. <laughs> 어 무서워 승재. 오렙이다 형. <laughs>
오!
아 승재 귀여워. 뭐야.
아, 나 진짜 접어야겠다.
<laughs>